근데 고수익 알바가 있다.
응.
뭐 일당 십만 원, 이십만 원이다.
응.
알바를 하러 갔어.
응.
그런데 근데 뭐 통장을 달라 그래.
응.
통장을 해서 뭐 입금이 되는데 그걸 뽑아서 그냥 나한테 전달만 해주면 십만 원 주겠다 그래요.
응.
뭐 물건을 하나 받아서 전달만 해달라. 그걸 전달책이라고 하는데 알고 봤더니 그 가방 안에 수천만 원의 현금 다발이 있었다거나 이, 이, 이 정도 일에 가담했는데 검찰이 몇 년을 구형했는 줄 알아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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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삼 년? 근데 그러면은 이 주범들은 못 잡은 거죠?
주범 다 못 잡죠.
왜 못 잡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어, 작정하고
왜냐면 이게 저도 두 번 당할 뻔했거든요. 갑자기 어? 좀 이상하다. 보이스피싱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듣는 순간 저 보이스피싱한 거 빨리 막아야 돼 해가지고 막 울면서 막 하고 막 이렇게 한다.
야, 진짜 이거 대박이다.
그렇게 한 다음에 저 계속
어떤 경우에도 보안카드를 요구하는 경우는 없어요.
네.
수사기관에서.
아, 네네네.
어떤 경우.
사기에 있어서 보이스피싱과 비트코인은 어떤 사례들이 좀 있는지.
음, 좀 말씀드리면 요즘 보이스피싱 사건 엄청 많아요.
네. 네.
보이스피싱 중에 저한테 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네.
진짜 보이스피싱 주범들, 이런 사람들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네.
오는 의뢰인들 중에.
음.
주범들이라 하면 전 또 웬만하면 사건 안 맡으려고 그래요.
네.
왜냐하면 그 서민들 수많은 돈을 뭐 몇십억씩 이렇게 갈취한 사람들이면 사실 박질적이잖아요.
음. 네. 그쵸.
전 사실 그런 사람들은 징역에 가는 게 맞다.
음.
제가 변호사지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안 맡습니다.
네.
한 번도 그런 보이스피싱 주범의 사건 맡았던 적은 없어요.
네. 네.
제가 맡아드린 사건은 뭐냐? 전달책이라 그러죠.
네.
예를 들어서 일반 대학생이에요. 알바를 해야 돼.
네.
근데 고수익 알바가 있다.
네.
뭐 일당 십만 원, 이십만 원이다.
네.
알바를 하러 갔어.
네.
그런데 근데 뭐 통장을 달라 그래.
음.
통장을 해서 뭐 입금이 되는데 그걸 뽑아서 그냥 나한테 전달만 해주면 십만 원 주겠다 그래요.
음.
그런 경우에는 그 통장이 대포 통장으로 쓰이는 거거든요.
네.
가담한 사람들이죠.
그쵸.
예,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어느 어느 장소에 가서 어, 누가 있을 건데 그 사람으로부터 뭐 물건을 하나 받아서 전달만 해달라.
음.
그걸 전달책이라고 하는데 알고 봤더니 그 가방 안에 수천만 원의 현금 다발이 있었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보이스피싱 당한 그 금액을 받아서 전달을 해준 역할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네. 음. 음.
고수익 알바로.
음. 네.
그런 분들이 가담 당해서 오잖아요.
음.
그럼 검사 구형이 몇 년 나온 줄 알아요? 제가 했던 사례 중에는 어린 여대생이었어.
음.
근데 그 사람이 사실 유학생이어서 뭘 잘 몰랐던 거야.
네.
알바를 구하다가 일단 십만 원 준다는 알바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거기 이제 가게 되는데 처음에 전날까지 무슨 일을 하는지 말 제대로 안 해주고 대충 그냥 아 이거 나이 많은 분들에게 건강기능식품이나 이런 걸 파는 거다.
음.
그래서 판매하고 그 수익을 수금하는 역할이다. 이 역할을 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뭐 도대체 어디 가서 뭘 해야 되고 모르다가 당일날 어느 골목길에 가라고 한 거예요. 골목길에 가면은 거기 차 밑에 가방이 있을 거다.
음.
그 가방을 들고 오면 된다.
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가방을 들러 갔는데 갑자기 잠복해 있던 경찰이 들이닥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그 가방을 열어보니까 삼천만 원의 현금 다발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은 그걸 전달하지도 못했어. 가다가 중간에 경찰한테 중간에 잡힌 거예요.
음.
그런 경우 당연히 십만 원도 못, 못 받았겠죠.
음.
근데 이, 이, 이 정도 일에 가담했는데 검찰이 몇 년을 구형했는 줄 알아요?
아니요? 삼 년?
징역 사 년 구형했어요.
<gasps> 아니, 아까 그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죽여도 오 년인데요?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그러니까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요즘 엄청나게 엄격하게 처벌하고 있어요.
아.
보이스피싱이 되게 악질적인 범죄일 수밖에 없는 게 서민들이 뭐 이렇게 자녀들 학자금이라든지 이렇게 막 돈을 힘들게 힘들게 모아놓은 몇 천만 원 이런 거를 한 번에 홀라당 다 넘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그 사안에서도 그 돈을 주기로 한 그분이 할머니였는데 평생 모은 돈을 투자하고 하는데 사기를 당해서 그걸 줄 뻔했던 거예요.
네.
근데 그 할머니가 통화하는 것을 들은 그 밑에 집 청년이 뭐 어디까지 돈을 내놓으세요?
음.
그러니까 네네 뭐 이렇게 하는 거 들리니까 뭔가 이상하다 해서 경찰에 신고를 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아주머니 거기 돈을 놔두긴 하는데 자, 오시면 경찰한테 신고를 해서 경찰이 그때 그래서 잠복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서민들 타겟으로 전 재산을 빼앗아가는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엄청나게 엄격하게 처벌을 합니다.
음. 네.
근데 이런 주범이 아닌 종범들, 뭐 어떤 이런 가담책, 전달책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무죄로 막았어요.
네. 네. 근데 몰랐는데요? 어떡해요?
이 사람 진짜 몰랐기 때문에 그걸 입증을 한 거죠.
어떡해? 그 입증 어떻게 해요?
제 노하우죠.
노하우 조금만, 조금만 <laughs> 밝혀주세요. 조금만. 포인트.
어떤 포인트가 있었냐면 이분이 유학생이라서 사실 한국 사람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치고 성인이라면 보이스피싱이 뭔지 대부분 다 알죠.
네.
이 사람이 유학생이었다는 점 제가 이렇게 강조를 했고, 그리고 실제로 보이스피싱 뭐 이 사람들 지령을 내린 사람들, 그 사람들과 주고받은 연락 내용을 저는 다 공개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말을 하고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어, 이 사람은 진짜 몰랐다.
음. 네. 네.
정말 이건 모르는 상황이었거든요.
그쵸.
몰랐던 상황이라는 걸 제가 입증을 한 거죠.
음.
그리고 어떤 십만 원, 일단 십만 원인데 이것도 받지도 않았다.
음.
예, 그런 걸 인정을 하고, 또 이건 핵심이긴 한데 검찰에서 그렇게 하니까 그러면 가담책이 아니라도 방조범, 그러니까 도와준 사람이다.
음.
방조로도 처벌이 되는 사기 또는 사기 방조를 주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건 좀 어려운 어, 개념이긴 한데 사기 방조가 성립이 되기 위해서는 어, 방조범의 고의, 그러니까 돕는다는 고의도 있어야 되지만 정범의 고의, 그러니까 본범이 그런 죄를 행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본범인 그 사람들이 이런 사기를 친다는 걸 몰랐잖아요.
네.
방조의 고의도 없고 정범의 고의도 없다라는 점을 주장을 했거든요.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져서 판결문에 나왔어요. 그게.
근데 그러면은 이 주범들은 못 잡은 거죠?
주범들을 못 잡죠.
왜 못 잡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어, 작정하고 이 범죄를 계획을 해요.
네.
그래서 돈을 다 빼돌린 다음에 이거를 도망가고 어떻게 재산을 빼돌릴 것까지 다 계획을 해놔요.
네. 네.
그 대부분 이 주범들은 해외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조선족이라든지 중국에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네.
그래서 중국 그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건달층이나 일할 사람들을 게시판을 통해서든 뭘 통해서든 이렇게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통해서든 이렇게 낚아서 그 일을 시키고 본인이 싹 빠지는 거죠. 해외에 있으면 잡기 힘들게, 이건 국제 형사 공조 이걸 또 알아야 되는데 이론적으로는 잡을 수 있어요.
못 잡아요? 해외에 있으면? 네. 네.
그걸 잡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한국에서 법무부에서 형사 공조 요청을 보냅니다.
음.
중국 공안에다가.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디 어디 있으니까 중국 공안에서 수사 공조를 하는 거예요.
음.
양, 양 국가가 신청을 해야 되죠.
네.
일단 법무부에서 외교부를 통해서 이렇게 신청을 하고, 외교부에서 중국 그 공안으로 연락을 가고, 중국 공안에서 또 그 해당 관할청에 이게 내려가고, 그 관할청에서 또 그 사람 잡으러 가야 되잖아요.
음.
이 사람이 소재 파악도 안 되고 이름도 몰라.
음.
대부분 그렇잖아요.
음.
그런, 그렇기 때문에 안다 하더라도 이런 공조 시스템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고 잡기가 진짜 어려워요. 한국에 있는 것보다 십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됩니다.
음. 열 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런데, 예, 그런데 대부분의 이런 사람들 인적사항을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잡는 게 불가능하다. 주범은
근데 번호가 있잖아요. 걸려왔던 번호.
대포폰으로 가죠.
아.
자기 번호 절대 안 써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당하려고 했을 때 이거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그래서 만약 알바 제한이 있다.
네.
왜 알바 제한이 있는데 뭔가 내가 하는 일이 별로 없는데 알바비가 너무 세다. 그럼 무조건 의심해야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이걸 내가 피해자로 안 당하는 거.
아, 보이스피싱.
걸렸을 때.
그러면 뭐 보통은 뭐 투자를 하라거나 그런 경우인데 뭐 일확천금을 노리고 하는 그런 거는 당연히 다 보이스피싱이고
응. 아니면 이게 다시 전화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뭐 대포폰인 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겠죠, 사실.
그건 좀 어려워요. 네.
어, 왜냐면 이게 저도 두 번 당할 뻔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 이번 연도에 거의 돈 다 잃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사업하고 되게 나름 똑똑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진짜 피 말리는 게 하필이면은 제가 저가 홈페이지 개발을 맡겼다가 그분이 돈을 받고 잠수를 타셔가지고 경찰서에 신고를 했기 때문에 경찰서에서 연락 오는 게 안 이상했어요.
어, 어, 아, 그 경찰 연락이 왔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경, 이게 이건 이제 보이스피싱이죠. 경찰한테 연락했는데 하필 엄마가 옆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요렇게 요 어떤 유형이냐면 어 일단은 네, 당신의 이름으로 대포통장이 지금 발견됐다.
음, 아, 재밌다 이거.
당신의 신분증이 지금 저희가 수사하는 도중에 남의 집에 있더라.
음,
근데 인간이 살면서 신분증 한 번쯤 잃어버리잖아.
그죠, 그죠.
아, 내가 사 년 전에 잃어버렸는데?
음,
그리고 또 경찰에서 연락 오는 게 이상하지 않은 시점이잖아.
아, 아, 아.
제 생각에는 이게 경찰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조사하나 싶기도 했어요. 이게 너무 딱 절묘해서.
음, 음,
그래서 제가 아, 또 무서우니까 아니 너무 난 너무 화가 난다. 왜 내 이름으로 대포통장을 만들 수 있는 은행 시스템이 난 이해가 지금 도저히 안 된다. 너무 화가 난다. 사람이 화가 나면 이성을 잃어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수법이 뭐냐면 그때 저한테 얘기했던 게 일단 아무도 없는 데에서 통화를 해야 된대요.
어.
그렇게 녹음을 해야 이게 증거 자료로 됐는데 이게 코로나니까 당신이 이렇게 안 하면 당신을 경찰에 부를 수밖에 없다. 근데 그럼 당신이 귀찮지 않냐?
어. 어.
그래가지고 당신을 배려하려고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고 해요.
아.
그래서 내가 알겠다 했죠. 근데 이제 저 시간이 없고 이제 요즘 제가 너무 바빠서 이제 엄마가 라이드를 해주세요. 거의 비서처럼. 근데 이제 엄마가 라이드 해주실 때 이제 저는 이거가 이 저만의 있는 공간에서 전화 받을 시간이 없어서 엄마한테 조용히 하라고 하고 제가 전화를 받고 있는데 이게 엄마가 약간 소리를 낸 거였어요.
음. 어. 네.
근데 갑자기 그 사람들이 목소리가 바뀌더니 옆에 누구 있냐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옆에 있다. 근데 엄마가 운전만 해주시는 것도 그때 갑자기 화를 내요. 오히려 요즘은 친절하지 않아요. 화를 내요.
음, 음, 음.
사람 피 말리게 해요. 그 절대 못 끊게.
아.
왜냐면 이게 수법이 일단은 일단 중간에 다른 사람이 옆에 있거나 중간에 끊으면 이걸 다시 녹음해야 돼서 증거 자료로 안 된다고.
와.
그래서 이 수법은 일단 첫 번째는 전화를 못 끊게 하고 두 번째는 자기만의 있는 공간에서 옆에 사람이 소리를 절대 안 내게끔 해야 증거 자료를 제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엄마, 엄마가 소리 내서 이제 이 사람이 다시 끊고 저희가 그러면 한 시간 뒤에 다시 전화를 하겠습니다. 다시 갑자기 전화가 이제 검사래요, 지가.
음.
또 요즘 트렌드가 싸가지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막, 아, 근데 또 틱틱대고 약간 의심을 한다 싶으면은, 아, 그러면은 저희는 배려해 주려고 지금 이렇게 전화를 하려고 하는데 출소하세요.
어.
그 사람이 얼마나 열하면 피 말려서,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저도 빡쳐가지고, 아, 하시라고.
어. 어.
아니, 저 그냥 제가 직접 출소하고 경찰서도 구경 갈, 갈 테니까 난리라고 했더니 기분 나쁘게 끊더라고요.
네. 네.
이거 스무 살 때 또 당할 뻔한 적이 있어서 경찰관 이름을 물어보거든요, 제가.
어.
근데 문제가 있는 사람 이름을 또 이용할 줄은 몰랐죠.
음.
이게 사건 수사번호를 저한테 얘기를 해서 사람들이 그걸 믿게 돼 있어요.
어.
수사번호까지 얘기를 해요.
아, 대박이다.
근데 하필이면은 제 동생이 지금은 뭐 헤어졌지만 그때 이제 사법고시 나오신 <laughs> 그 변호사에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됩니까? 네, 아무튼.
사귀었어가지고 물어봤죠, 제 동생이.
네. 어, 어.
근데 사건 번호가 없는 번호라네.
어.
주변에 이렇게 변호사든 뭐 검사든 이렇게 아는 사람이 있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그 사건 번호가 일단 유효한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처음에는 엄마가 야 근데 너 그거 보이스피싱 아니야? 라고 처음에 이제 아까 차 타면서 했을 때 제가 엄청 화나가지고 엄마 때문에 전화 다시 해야 되는 거 짜증나 죽겠는데 이게 지금 보이스피싱이 내가 스무 살 때 당한 것처럼 나한테 보안카드를 요구한 것도 지금 없었다. 근데 이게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신뢰를 계속 업그레이드 하다 나중에 보안카드를 요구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 입장에서 보안카드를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이게 왜
아. 아, 그쵸, 그쵸. 그냥 그렇게 해서 뭐 돈을 요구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점점 신뢰를 쌓는 거죠.
아, 요즘엔 한 번에 하지 않는구나.
네. 근데 왜냐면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도 똑같이 당할 뻔했거든요. 그 직전까지 됐는데 이제 이 스무 살 때 나름 사례를 말씀드리면 저한테 걸려왔던 거는 이게 뭐 당신의 계좌로 항상 뭐 이게 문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보안카드를 그때 아무것도 모르니까 다 보냈어요.
음.
근데 얘네가 멍, 그러니까 멍청했던 게 뭐냐면
보안카드를 다 보내라는 게 사진 찍어서 보낸 거예요? 아니면은?
사진을 다 보냈어요, 제가.
아.
왜냐면 그러니까 스무 살을 뭘 알겠어요.
거기서 제가 또 레슨 알바로 돈을 좀 많이 버니까 이게 뭐 거기서도 타겟팅이 됐겠죠?
헐.
스무 살 대학생의 여자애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 <laughs> 음대생의 돈을 많이 버니까.
번호를 어떻게 알았지?
그러니까 그거를 다 데이터베이스가 있겠죠.
아,
근데 이제 여기서 포인트가 뭐였냐면 절대 전화를 끊지 말- 말라 그랬어 그때도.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스무 살 때는 가방 안에다 넣었어요. 근데 얘네가 좀 바보 같은 게 제가 보안카드 다 줬는데 제가 그때 또 나름 경제관념이 있어서 주택 청약을 지어놨어요. 스무 살 때부터.
음,
근데 주택 청약은 모바일 해지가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얘네가 이미 세팅을 다 해놨어.
아,
해지를 하려고. 보통 이런 거 할 때는 재산을 물어봐요. 각각 통장에 얼마 있는지. 이걸 다 빼내려고.
아,
그래가지고 저한테 어 통장 뭐뭐 있냐고 했는데 주택 청약도 있다고 제가 말을 해버렸네.
네.
근데 이제 얘네가 사실 머리를 썼으면 그냥 그거 포기했으면 이미 지금 보안카드 낸 걸로 다 뺐을 텐데 얘네가 욕심이 있었던 거지.
아, 음.
지금 이거 주택청약 같은 것도 지금 빨리 해지를 해야 당신이 범죄에 안 가담된 거를 추적할 수가 있다.
아, 진짜, 진짜 나는 왜 속아 넘어간지 몰랐는데, 그럴 수밖에 없네.
그래서 봐, 요거 지금 되게 좋은 지금 진짜 거의 뭐 역대급 조회수 나올 것 같은 컨텐츠인데 이게 문제는 저가 나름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당한다니까요.
어, 그러네. 예. 맞아, 맞아, 맞아.
저 되게 논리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변호사고 이런 사건을 해봤으니까 이게 당연히 사기인 걸 아는데, 몰랐으면은 아무리 뭐 똑똑하고 뭐 전문직이고 뭐 공부 열심히 했고 해도 아, 그 상황을 그렇게 몰아가잖아요.
네. 네. 몰라요.
분위기를 몰아가고 잘 모르면은 넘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네. 일단 그리고 범죄에 가담됐다고 하니까.
음,
그러고 주, 이제 저한테 주택청약까지 해지하라고 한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가 전화를 절대 못 끊게 해서 이 가방 속 안에 폰을 넣으라 그래요.
음, 뭐,
왜냐하면 은행원이 뭘 말했을 때 뭐, 이렇게 받아들으려고.
아.
제가 은행을 갔죠. 근데 그 은행에서 주택청약을 스무 살 애가 들었는데 왜 스무 살 때 깨냐, 이거 되게 좋은 거 나왔는데 이게 진짜 어디 홀리는지 지금 빨리 빼야 된다고.
<laughs> 아, 여러분 이거 잘, 잘 들어놓으세요, 진짜로.
제가 지금 범, 예, 범죄, 이건 저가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저랑 책 컨설팅 해줬던 그 똑똑한 분이 그분이 이렇게 지금 넘어가는 거예요.
예, 예. 아니 제가 그 어쨌든 저의 인생에서는 이게 엄마 아빠한테도 마- 말을 못한 게 뭔가 범죄란 단어가 딱 들어가면은 어떻게 보면은 잃을 게 많으니까 이게 돈이고 뭐 이게 홀린 듯이 가요.
와, 대박이다. 맞아.
부모님한테 말도 못하고.
어,
왜냐면 범죄라는 그 단어와의 사건 번호 태어나서 제가 뭐 경찰서라도 갔다 왔으면은 안 무서울 텐데 이게 일반인들한테 경찰이라는 단어가 되게 무서워요.
무서워요. 그러니까 저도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한번 뭐 경찰 뭐 우편물이 왔어 집에.
네. 네.
근데 어, 무슨 무슨 경찰서로 적혀 있는 거야. 가슴이 철렁 내려앉.
그러니까 변호사도 이 정도인데.
저 변호사 십 년 하는데 그거 보고 철렁 내렸는데 막상 보니까 뭐가 없어.
네.
제가 맡고 있는 사건의 의뢰인에 관련, 관련된 내용이었어.
응.
그 제가 당사자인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그거 봐도 진짜 철렁 내려앉아.
그래서 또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갔죠, 제가 은행에. 제가 적금이었으면 은행원분이 의심 안 하셨을 거예요. 적금은 누구나 해지를 하니까. 근데 주택청약은 해지를 원래 안 한대요.
맞네. 안 해, 안 해. 누가 해?
그리고 어쨌든 소액이니까. 급한 돈이 필요해도 뭐 몇백만 원밖에 안 되는. 근데 이제 저한테 물어본 거죠. 왜 깨려고 하냐. 한 번 더 생각해라. 근데 이거는 주택청약이기 때문에 말을 한 거겠죠?
그래서 제가
일반 그게 일반 예금이었으면 바로 그냥 해지해주고 돈 다 빼서 그 당시 그럼 얼마가 있었어요?
바로 해주, 그쵸, 그쵸. 그래 그때 뭐 그래도 그때 스무 살 때니까 몇백 정도 있었죠?
전통
통장마다 이게 몇백을 분산시켜 놨어요. 일부러 은행별로. 근데 보안카드 이미 다 보- 보냈잖아.
어. 그 어렵게 모은 돈을 다 음악 알바하고 레슨 알바하고 그거 완전 진짜 큰 돈이죠.
제가 아 그쵸, 스무 살 때 제가 레슨 알바 해가지고 네 그때는 되게 큰 돈인데 몇백이. 근데 이제 은행원 분이 도대체 왜 빼려고 하는지 이유만 얘기해라. 그래서 제가 아 제가 뭐 이런 연락을 받았는데 라고 하는 순간 갑자기 어? 좀 이상하다. 보이스피싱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듣는 순간, 그리고 그때까지 몰라서 그래서 이 그거 한번 전화 끊어보고 그 번호로 다시 전화해보래요.
어.
경찰서인지 아니 제가 그 생각을 아예 못했죠. 이게 되게 단순한 생각인데 못해요. 제가 그걸 듣는 순간 이미 이거는 켜져 있죠. 갑자기 띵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빨리 끊고 이제 다른 전화기로 전화했어요. 이 은행원 아줌마 거로 전화를 했는데 경찰서가 아닌 거예요.
음. 음. 아니죠.
제가 그걸 듣는 순간 바로 끊고, 제가 그때 이대 앞에 국민은행 있었는데 일단 국민은행 건 안, 이제 제가 안 풀었으니까 바로 그 이대 이씨씨 안에 있는 신한은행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거의 십 분 되는 거리 한 이 분 만에 뛰어 울면서 갔어요. <gasps> 이 울면서 가면서 이제 은행 열자마자 막 울면서 저 보이스피싱 한 거 빨리 막아야 돼 해가지고 막 울면서 막 하고 막 이렇게 한다.
아. 야, 진짜 이거 대박이다.
그렇게 한 다음에 저 계속 울었죠.
와.
그리고 거기 다시 전화했는데 안, 안 받는 거지. 그래서 제가 이제 당했죠. 그래서 아 이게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정말 당할 수도 있구나라는 걸 스무 살 때 알았잖아요. 근데 또 팔 년 만에 전화가 왔네. 또 당할 뻔했어요.
음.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지금 저희 엄마랑 아빠랑 동생이 저 맨날 놀려요.
어.
보이스피싱 애들한테도 이게 이 한 번 이게 <laughs> 되레되레를 또 한다.
<laughs>
너 지금 팔 년 주기로 팔 년 뒤에 또 올 거야.
아, 진짜 대박이다.
왜냐면 저 빼고 나머지 가족들한테 안 오거든요. 근데 이게 또 요즘이 아빠가 얘기해 주셨던 건데, 만약 그렇게 보이스피싱 왔을 때 또 장난식으로 야 니네 보이스피싱 지금 또 뭐 이렇게 하면은 보이스피싱 애들이 이 집 주소나 얘네 관련된 주소로 뭐 피자 몇백 판을 시킨대요. 엿 먹어라 이렇게.
어, 어.
<laughs> 근데 이번에는 하필 또 타이밍이 제가 경찰서를 갔다 왔기 때문에 이제 이상하지 않았고, 일단 저같이 사업하는 사람한테는 신분증이 유출됐다는 것 자체가 되게 무서운 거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보이스피싱을 의심 안 했던 이유는 첫 번째 보안카드를 스무 살 때랑 다르게 안 물어봤기 때문에 저는 의심을 안 했죠.
그렇죠. 음, 요즘에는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네.
네.
처음부터 요구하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이제 단계별로, 어.
팔 년만. 네, 그쵸. 네. 네. 그랬는데 이제 제가 오히려 의심한 엄마한테 화를 냈다가 엄마가 야 그거 사건 번호 없는 번호래라고 하는 순간 또 띵 맞은 거죠. 그래서 그때 다 바로 통장 막고, 그러니까 이게 제 생각에는 어떻게 보면 얘네 입장에서도 지금 다 처음부터 안 속은 게 아니라 직전까지 갔다가 또 안 했으면 또 이제 저희 부모님 말로는 또 팔 년 뒤에 올 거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얻은 결론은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다라고 하면은 어 무조건 예, 제가 간다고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어, 또 변호사 좀 팁을 드리자면 어떤 경우에도 보안카드를 요구하는 경우는 없어요.
혹시 예. 네. 네.
수사기관에서.
아, 네네네.
어떤 경우에도.
네. 피싱에 대한, 네.
그리고 아까 또 얘기한 것처럼 거기가 좀 의심스럽다 그러면 잠깐만 끊어달라 하고 일단 담당자 이름 물어본 거 잘한 거예요.
음. 네.
담당자 이름 기록해 놓은 다음에 전화 일단 끊어봐라. 내가 다시 전화하겠다.
네.
그러면 다시 전화했을 때 받아야 돼요. 예.
음, 그쵸, 그쵸.
예. 그런 거를 통해서 일단 경제적으로 뭐 어떤 보안카드라든지 아니면 돈을 입금해라든지 이런 걸 절대 하지 않습니다.
네.
예.
아, 요런 걸로 보이스피싱의 팁에 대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